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 왜 하느냐 하면은 사도행전 전체는 앞부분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내용이고 이 사도행전 1장부터 11장 18절까지가 예루살렘 교회에 대한 내용이 거의 다 포함이 됩니다. 중간에 9장에 사도 바울이 다마스커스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되어 있는 내용이 삽입이 되어 있지만 그 나머지는 예루살렘 교회와 베드로에 대한 사역을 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. 사도행전 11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내용이 바로 베드로가 이방인 백부장이었던 이태리의 백부장 고넬료의 집에 가가지고 복음을 전할 때에 그 집에서 이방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돌아온 놀라운 사건을 간증하고 있고, 그 간증이 끝나자 이 스데반의 순교 사건으로서 흩어진 자들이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교회를 세우는 일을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안디옥 교회가 여기서부터 출발되기 때문에 제가 사도행전 11장 19절을 오늘 번역해 드린 겁니다.